자, 그래서 파일 업로드 관련해서 이제 코드를 업로드 했는데 이제 그냥 어, 로그 아, 그 게시글 폼, 예, 게시글을 등록하는 폼이랑 그리고 게시글을 등록해서 post 요청을 받아서 처리하는 로직이랑 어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사, 그 로그인한 회원이 등록할 수 있도록 로그인 정보 받아서 예, 처리한 로직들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git history에 올라가 있고 실제로 이제 화면에 들어가면 어, 메인에서 게시글 목록 들어가서 게시글 등록 누르면 네, 이렇게 뜨는 거죠. 자, 지금 게시글이 잠깐 지워져서 이게 사라졌는데, 자, 이렇게 해서 등록하면 이 화면이 뜨면 됩니다. 그래서 각자 이제 프로젝트 하실 때 뭐 게시글이면 게시글, my page면 my page 하면 요런 이제 폼이 뜨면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예, 그 git history 코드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미지 업로드를 해볼 건데 어, 이미지 업로드를 하면 핵심은 파일, input type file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Bootstrap 쓰시던 뭐 여러 가지 디자인 시스템 쓰시면 파일 업로드 하는 건 input type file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등록 가면 이런 선택하세요. 기본 이제 태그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얘 누르면 이제 업로드 할 수 있는 요 그 윈도우 이제 탐색기가 켜지겠죠. 어, 맥 같은 경우는 Finder가 켜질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켜지면 여기 선택해서 업로드하면 되죠. 자, 근데 여기 중요한 게 그냥 이제 요 상태로 올리시면 안 되고 어, 일단 얘가 얘 당연히 name은 정해줘야겠죠. name이 뭐예요? 이 폼에서 이제 데이터 전송할 때 이름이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썸네일이라는 이름으로 보낼 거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이미지, 얘는 이제 이미지만 허용하겠다. 이미지 피엔지랑 이미지 지아이에프랑 이미지 제이피이지, 얘가 제이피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업로드하는 파일 양식을 얘만 허용하겠다라는 설정이에요. 자, 얘 허용 안 하면 막 영상도 되고 막 한글도 되고 이러니까 이미지만 넣을 수 있도록 좀 막아주시고 어, 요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자, en 자, 자, 요거 예. 자, enc 타입을 multifile form data로 어, 아, multipart form data로 여러 개를 이제 데이터 아, 이미지를 전송할 거면 예, multipart form data라는 이제 인코딩 타입을 꼭 넣어 주셔야 된다. 자, 요걸 넣어 주셔야지 이미지 파일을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front 쪽에서 작업을 해 주시고 어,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미지를 등록을 하면 예, 목록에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어, 근데 이제 일단 업로드부터 하고 출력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물론 상세 페이지에서 출력하는 게 맞는데 어, 저희는 그냥 테스트 용도로 쓰는 거니까 일단 고정 그 목록에서 각 게시글의 이미지가 어떻게 뜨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자, 컨트롤러에서는 해당 이미지를 받아야겠죠. post 요청이 들어오면 자, 이쪽에서 아까 전에 했던 그 이미지 파일을 받아야겠죠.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form data 그 이용해서 바- 어, 받겠지만 어, 지금 현재는 request param으로 하나씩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자, 콤마 찍고 자, 우- 저희가 받는 건 thumbnail이니까 request param 하시고 자, 썸네일이란 이름으로 얘를 받고요. 네, 그리고 자, 썸네일, 썸네일 B가 빠졌죠. 자, 얘를 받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썸네일이라는 변수명인데 타입이 뭔지를 명시를 해줄 때 multipart file이라고 해주세요. Multipart file이라 해주고 썸네일. 네, 이렇게 해주셔야지 됩니다. 타입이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multipart type thumbnail이라 해주고 자, 당연히 서비스 쪽에 이 파일을 똑같이 넘겨야겠죠. 썸네일 콤마 찍고 썸네일 넘기면 create service 쪽에서 얘를 받아서 처리를 해야겠죠. 자, 근데 처리하기 전에 일단 entity가 바뀌어야겠죠. 왜냐면 예, 저희는 해당 column에 썸네일을 넣기로 했으니까. 자, 경로니까 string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썸네일 이미지, 썸네일, 자, 이미지, 썸, 썸네일 이미지. 네, 요, 요 이름으로 해볼게요. 이미지가 이제 여기 경로가 저장된다. 자, 해서 썸네일 넣, 넣을 건데, 자, 서비스 단에 가서, 자, 콤마 찍고, 자, multipart thumbnail. 네, 이런 식으로 받으면 되겠죠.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 어, 다른 데보다 서비스 단 어떻게 구성하는지 주, 중요한데, 자, 일단 썸네일 path 경로, 그러니까 경로를 어떻게 매핑할 거냐면, 자, article 슬래시, 예, 그리고 파일명은 난수, 그러니까 뭐 유유아이디라는 난수, 아이디 값, 예, 임시, 임시라기보다는 뭐 고유, 예, 파일명 하고 플러스 네, 확장자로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좀 가볼 겁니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구성할 거냐면, 자, 일단은 변수에 담아서 가공을 할게요. 자, string thumbnail path 하고 article 슬래시 플러스 유유아이디. 자, 유유아이디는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이제 객체인데, 어, 난수, 그러니까 랜덤 유유아이디를 가져오면 난수화된 혹은 뭐 고유한 아이디를 받아올 수 있다. 자, 얘는 실제로 나중에 어떻게 처리되는지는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확장자는 제이피지로 그냥 한번 받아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썸네일 안에서 확장자 불러와서 넣어줄 수 있다. 그럼 피엔지 넣으면 피엔지로, 제이피지 넣으면 제이피지로 바꿔줄 수는 있습니다. 일단, 일단은 제이피지로 그냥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넣고 나서 자, 이 thumbnail rel path 안에서 자, 우리가 정한 path, 파일 디렉토리 path 경로랑 이제 합쳐서 이제 보낼 거예요. 파일 객체 안에서 자, 얘를 네, 파일, 자, 파일 디렉토리, 자, path인데, 자, 파일 디렉토리 path는 여러분들이 정해줘야 돼요. 자, 일단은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하고 어, string 값으로 파일 디렉토리 path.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자, 이렇게 합쳐서 만들 겁니다. 자, 그럼 파일 디렉토리 path는 어디서 불러오냐? 자, 저희가 정해줘야 돼요. 자, 이쪽 어플리케이션 이쪽에다가 path 경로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된다. custom에서. 자, 근데 보통은 어플리케이션에 하면 어, 추적이 되죠. 그 내가 어떤 경로를 쓴다 이런 게 추적이 되는데, 자, 만약에 팀원분들이 어, 내가 이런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윈도우로 다 동일한 환경이라면 상관이 없고 둘, 모두가 다 C 드라이브에서 뭐, 뭐 documents 이쪽 밑에다 넣을 거다 하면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우리가 팀원들이 맥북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윈도우 안에서도 누군가 D 드라이브에 넣고 싶고 누, 누군가 C 드라이브에 넣고 싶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 custom을 여기다가 일단 넣어주시면 좋겠죠. dev에. 자, 일단 얘가 이런 식으로 할 거다. 그러니까 윈도, D 드라이브에 나는 파일 업로드라는 경로에 할 거다고 넣어주시고, 넣어주시되, 자, 내, 근데 팀원이 어, 요거를 난 쓰지 않, 않아. 이렇게 되시면 secret 쪽에서 얘를 덮어쓸 수 있도록 이쪽에서 따로 예, 환경에 맞춰서 얘를 구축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거는 커- 어, custom이 이미 있으니까 이쪽 계층에다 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내가 현재 뭐 사용자 입장에서 맥이다 이러면 뭐 sur 슬래시 뭐 이렇게 해서 가셔도 되고, 자, 맥에서의 경로는 좀 달라요. 윈도우랑. 리눅스도 다르겠죠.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파일 경로를 내가 재정의를 하면 시작할 때 dev에 있던 게 덮어써서 secret에, 아, secret에 있는 걸로 덮어써서 들어가겠죠. 자, 왜냐하면 저희가 구성을 예, 이런 식으로 해놨으니까. 자, 그래서 얘가 먼저 실행되고 그 다음에 secret이 실행되기 때문에, 자, 만약에 뭐 dev가 살아남는 그 custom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예, 어플리케이션 쪽에다가 경로를 등록하고 뭐 secret 쪽에서 얘를 덮어쓰게 가셔도 되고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경로 설정에서 문제되는 거는 뭐예요? 어, 각자 환경이 다르니까 개발 환경에서 일단 얘를 선언을 해 두시거나 혹은 어, 아, 일단 선언을 해 두시고 secret 가서 각자 팀원에 맞춰서 재정의를 해 주시는 게 좋겠죠. 내가 환경이 다르다면. 만약에 동일하다면 dev에서 그냥 선언한 대로 가셔도 상관없다. 예, 맥, 뭐 윈도우고 C 드라이브고 work에 다 할 거다 이러면 상관없어요. 예, 자, 근데 어, 만약에 팀원이 환경이 다르면 secret 쪽에 재정의를 해서 어차피 얘는 push를 안 하니까 여기서 이제 경로를 재정의하시면 된다. 자, 그렇게 가시면 되고, 그래서 dev 쪽에서 내가 수정을 내, 내 상, 화, 상황에 맞춰서 수정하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당연히 얘가 추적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로 얘를 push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른 팀원들은 C 드라이브에서 경로 설정에서 잘하고 있는데 내 push를 pull 받는 순간 경로가 다 틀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된다. 이 custom 이제 그 카테고리 변수들은 그런 것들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dev 쪽에 어 저는 일단 등록을 할 거고요. secret 쪽은 뭐 이렇게 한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차피 네, secret은 올라가지 않을 거니까 자, 얘는 그냥 뺄게요. 자, 그래서 custom이란 거는 뭐 규칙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그냥 만든 거예요. 스프링 계층이랑 다르죠. 그러니까 스프링 안에 들어가는 계층이 아니고 custom이라 해서 제가 계층을 하나 만들고 거기에 파일 디렉토리 path라고 계층을 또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얘가 저장되는 경로를 만든 것 뿐이에요. 자, 그럼 D 드라이브 파일 업로드인데, 자, 실제로 여기에 D 드라이브 파일 업로드가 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 폴더 예, 파일 업로드. 자, 가끔 가다가 스프링 여기 디렉토리 안에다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localhost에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지만 나중에 서버 배포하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왜냐면 스프링 안에 있는 파일들은 build를 다시 할 때마다 싹 다 날아가요. 네, 그러면 파일이 소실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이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어딘가에 저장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프링이 build되는 거에 영향을 받으면 안 되겠죠. 네, 나중에 배포까지 생각하시면 외부에 저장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내부에 저장하면 이 스프링 서버 build 될 때 또 용량이 커져서 비-, 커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스프링 서버 자체가 build 할 때 그 파일을 가져가는 구조라면 예, 그렇게 좋진 않겠죠. 네, Spring build 서버는 스프링에 코드만 있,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기 뭐 상대 경로로 해서 이쪽 에스알씨 바깥에 이렇게 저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개발할 때는 그게 편한데, 경로 잡아줄 때는 되게 편한데 나중에 이제 배포할 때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가급적이면 본인 서버 스프링 내부 폴더 외에 본인 컴퓨터에 어딘가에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파일 업로드를 이렇게 저는 만들었고, 이쪽에 이제 업로드를 했을 때 저장이 되면 되겠죠. 네, 실제로 저장이 되면 되고. 자, 그러면 네, 다시 돌아와서 자, 파일 디렉토리 path를 만들었고, 자, 이쪽에서 article service, 네, 이쪽에서 파일 디렉토리 path를 넣어놨죠. 자, 그러면 얘를 여기서, 여기서 불러왔죠. 자, 그럼 여기에 내가 custom한 변수명을 불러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value라는 annotation 쓰면 돼요. 자, value annotation 중에 자, Spring factory, 뭐 framework bean factory 뭐 요거 있죠. 요걸로 불러오시면 되고, 자, 쌍따옴표하고 달러하고, 자, 여기에 이제 경로를 적으시면 돼요. 제가 어떻게 했죠? custom 점 예, 파일 디렉토리라는 예, 값을 넣었죠. 자, 요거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등록해 두면 얘가 스프링이 구동될 때 YML 쪽에서 탐색해서 불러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실수로 내가 dev에 아예 얘를 안 넣어 놓거나 어, secret에만 넣어놔서 팀원들이 이 값이 있는지 모른다면 어, 이 코드가 구동될 때 분명히 서버가 꺼질 거예요. 얘가 없는데 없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어, 만약에 secret에만 secret에서만 쓰실 거라면 디폴트 쪽에 등록을 해서 알려주던 dev 쪽에 기본값으로 일단 넣어주시던 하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전역적으로 쓸 수 있는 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path key라고. 그러니까 키라기보단 전역적으로 쓸 수 있는 어떤 값, value인 거죠. 정말 정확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자, 이쪽에서 이렇게 가져다 쓰면 되겠죠. 자, 얘를 이제 파일이라는 객체에 이제 생성자 함수로 넣어주고요. 자, 쟤는 불러와야 돼요. 자, import class 하시고, 자, 자바 아이오 이쪽에서 불러오시고, 자, 파일 타입으로 자, 썸네일 파일. 자, 이렇게 받고요. 자, 이제 거의 끝났어요. 자, 일단은 썸네일 파일을 이용해서 자, 자, 일단 썸네일. 자, 썸네일. 자, 우리가 여기 multi file로 받아, multipart로 받은 thumbnail에서 trans to, transfer to 하고, 자, 얘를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할 거예요. 자, 다시. 자, 썸네일.
Trans, 어, 잠시만요. 아, 제가 multipart라고 했죠. Multipart file인데 multipart file, 네, 이 타입으로 받아오셔야 된다. 자, 그러면 thumbnail 점 transfer to. 자, 그러면 여, 이 method가 실행될 때 파일이 업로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업로드는 요 파일로 만든, 예, 이 녀석으로 업로드를 해줘야 되고, 자, 그러면 얘가 그 실행이 되면 실제로 파일 업로드가 되는 거죠. 자, 잠시만요. 얘를 잘못 불러온 것 같은데 transfer 요걸로 불러올게요. 아, 예외 처리를 좀 해서 불러올게요. 자, 일단은 transfer to 하고, 자, try catch로 예외 처리를 좀 하겠습니다. 하고 어, runtime exception으로 터트릴 거고, 자, IO exception, 자, throw new runtime exception. 자, 하고 네, 메시지 그대로 출력, 이벤트 출력하고 이쪽에 넣을게요. 자, 예외 처리 안 하면 아마 에러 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네. 네, 그냥 file desk로 할게요. 자, 요걸로 이제 하면 된다. 그래서 예외 처리 안에 넣으면 요걸 탈 때 무조건 이제 실제 물리적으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 거고, 어, 만약에 이 중에서 만약에 저장하는 순간에 우리가 파일 업로드 했는데 문제가 생겼는데 뭐 저장이 되, 되려고 하거나 혹은 어떤 이제 로직상 문제가 있는데 저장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러면 데이터 저장하면 서버의 용량만 차지하니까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예외 처리를 시켜서 아예 저장을 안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얘가 저장이 완료되면, 여기가 통과되면 우리가 이쪽에서 어, 이쪽에 경로를 저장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author 밑에다가 썸네일 이미지 하고, 자, 아까 전에 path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entity에 저장이 되어 있다면 네, 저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가시면 되고, 자, 자, entity 쪽 잠깐 가볼게요. 자, 이, 요 이름으로 가면 되겠죠. 자, 지금 not prod 쪽에 뜨는 거는 자, create. 자, 요거 잠시, 아, 썸네일이 추가돼서 떴군요. 자, 그러면 썸네일 같은 경우는 그냥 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값으로 넣어 놓을게요. 자, article인데, 자, 그러면 게시글을 그냥 여기서 그냥 잠깐 주석 처리해서 지우고 그냥 물리적으로 실제 저장하는 걸로 갑시다. 자, 요거는 게시글에 썸네일이 create의 필수 값으로 들어가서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지우고요. 자, 아니면 어, override에서 아, overload에서 썸네일 없는 버전으로 얘를 좀 관리를 할게요. 자, 네, 이런 식으로 가고 뭐 따로 그냥 테스트 코드 들어가는 걸로 하나 만들어 둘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시면 일단은 저장이 되고 파일을 실제로 한번 업로드를 좀 해볼게요. 자, 파일 업로드 같은 경우는 어, 테스트용 이미지를 몇 개 받아오시면 좋은데 어, 이미지 받는 것 중에 lorem 이미지라는 게 있는데, 자, 요 사이트에 있는 이미지가 무료로 좀 테스트하기 좋아요. 자, 뭐 요런 이미지 하나 받아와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노, 예, Picsum, lorem Picsum이라는 요 사이트고요. 요 주소로 오시면 되고, 이게 좋은 게 내가 가로 세로 크기를 좀 조정해서 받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고 들어가서 얘 따로 저장하신 다음에 뭐 사진에다 저장해 볼게요. 자, 적당한 크기의 사진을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하시고, 아, 사진에 있죠. 얘 이렇게 열기하면 예, 이미지 되고 뭐 테스트 테스트에서 등록하시면 되겠죠. 자, 등록을 하면, 자, 일단은 아, principal, 자, 로그인이 안 되어 있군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작업할 때 등록했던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음, 여기 있는 일, 이, 삼, 사. 네, 로그인 됐고, 자, 게시글 등록하고 테스트 테스트 강아지 사진에서 등록하면, 자, 자, 이러면 지정된 경로를 찾을 수 없다. 자, article D 드라이브. 아, 네, 죄송해요. 이거는 뭐냐면 제가 article 파일 업로드 밑에 article이라고 분류를 시켜놨기 때문에 article 좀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보통 저장되면 도메인 이름 밑에다 넣기 때문에 어, 서비스 쪽에 보시면 이쪽에 제가 이렇게 article을 넣어놨죠. 요 경로가 없다고 에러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파일명을 그 파일 업로드라는 디렉토리 밑에다가 저장하고, 아, 저장이 되도록 요거까지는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래서 다시 자, 보냈는데 뭐 이제 문제없이 통과가 됐죠. 그러면 DBeaver에서 이 경로가 저장됐는지를 확인하면 돼요. 자, 아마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통과가 됐으니까 목록이 뜬 거겠죠. 자, DBeaver 쪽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 자, use하고 자, select article 해보면 자, 이쪽에 article 슬래시하고 유유아이디 엄청 길죠? 네, 이 값이랑 끝에 확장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자, 중요한 거는 사용자 단에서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업로드까지는 이해했는데 예, 사용자 단에서 보여줘야 되니까 예, 요 작업을 이제 한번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예, 그, 예, 끊고 갈게요.